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이번 주 월요일 묵상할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요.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눈이 있고 귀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머리가 있어서 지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이 지각도 없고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잘 깨닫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좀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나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심을 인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아무도 듣지 못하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을 돌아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이처럼 보지도 듣지도 지각하지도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무시하는 것 아닙니까? 여기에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공포의 대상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경외한다는 겁니다. 높으신 분으로 여기고 높이며 섬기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의 타락한 삶은 어떠한 상태입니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새장의 새들이 가득함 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번창, 거부, 살찜, 윤택, 이것을 얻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얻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데 스스럼 없이 행동하는 겁니다. 즉 이들의 삶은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이기적으로 자기, 자기가 잘 되는 것이 인생의 우선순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의 눈이 멀, 이것들의 눈이 멀어서 그것을 얻는 데에는 그 어떤 것도 전혀 마음에 가책이 없이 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것은 그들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그들의 귀가 먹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그들의 머리를 마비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지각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축복을 사람들은 인생의 우선순위에 두고 마치 신처럼 떠받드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어떠한 것이 내게 주어져도 그것을 내 배로, 내 신으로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내 삶의 중심으로 두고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믿음이 우선순위가 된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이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남유다 백성들의 잘못된 그 삶을 통하여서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 눈에, 내 귀에, 내 손에 무엇이 쥐어지고 무엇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삶이 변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가장 우선순위, 큰 가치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믿음에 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